드디어 주문한 신발이 왔어요. 일본 여행을 가는데 이번에 착화감 좋은 신발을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온러닝이라는 브랜드예요. 제가 2년 전부터 이 브랜드를 눈여겨보긴 했었는데 사실 런닝화로 완전히 나온 제품이어서 구매할 생각은 전혀 안 들더라고요. 근데 좀 이 클라우드어웨이2 제품이거든요. 이 신발은 좀 디자인이 이뻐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짜란! 이런 신발입니다. 오, 저도 지금 이제 막 보는 거여서 엄청 가볍다. 제가 이 제품이 좋았던 게 온러닝이라는 로고가 옆에 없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뒤에랑, 아이고, 이렇게 뒤에 여기에 조금 있고, 그리고 여기 이 신발끈에 여기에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간 라인인데 이런 라인도 되게 이쁘고 신발이 굉장히 가볍네요. 그리고 런닝화스럽게 되게 착화감이 좋다고 하던데 이게 쿠션감이 좋아서 이 신발끈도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편하게 묶을 수 있는데 오, 헉, 엄청 가벼워.
어때?
반업하시면 충분히 넉넉하실 것 같아요. 다들 여행 가실 때 운동화를 어떤 걸 챙겨가실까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는 이번에 이 운동화를 챙겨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성수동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동네 가서 친구들을 만나려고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저는 여기 심파티쿠시 성수점에 왔어요. 배고파. 안녕하세요. 네.
예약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민지요.
자리는 이쪽 자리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이 들기름 마요 알배추 샐러드가 진짜 맛있다 그래서 일단 이거랑 파스타는 이거 차돌 고사리 파스타
그다음에
하나 시키고 이렇게 주문을 하겠습니다. 알배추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부라타 치즈래. 위에는 고기고 가운데 고사리가 있는 것 같아.
다 나왔다. 다 나왔어요. 여기가 근데 핏이 되게 좋고 티라미수랑 커피가 나왔습니다. 배가 너무 불러요. 왜? 왜? 어때?
되게 촉촉해.
아, 내가?
살짝 커피 우유에 빵을 담근 느낌이랄까?
어. X small은 품절이라 그래서 스몰을 입었는데 허리는 살짝 크긴 크거든요. 근데 핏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해서 바지 핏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바지 두 개 사서 갑니다. 똑같은 색깔 바지로 제 건 코듀로이, 강훈 씨 건 sweatpants 샀어요.
이게 미끄러워.
근데 성수동에 유명한 대치가 여기 방이점에도 오픈을 했습니다.
제대로 못 찾고 끝난다는데?
왕왕왕. 감사합니다. 저는 비닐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딜 가나 이렇게 비닐을 꼭 싸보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가격대가 좀 있어요. 79,000원. 바지 색감이 너무 이뻐서 입었는데 사이즈가 제 사이즈는 다 품절이더라고요. 26 사이즈로 입었어요. 살까 말까 고민 중. 진짜 어울리는 걸 딱 고른다. 본인 스타일로 골라.
가죽에다가
오, 지금 입고 있는 거랑 딱 스타일이 한결같아. 한결같은 스타일을 고집합니다.
우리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뭐해?
이래야지.
그러더니 가짜까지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게 지금 진짜 어마어마하다고. 다 가짜구나.
저희는 조금 늦게 월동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한파가 시작한 지 좀 됐는데 진작 해줬어야 됐는데 이제라도 갑자기 가온 씨가 일어나서 막 하네요. 리키도 구경 중. 그거 밑에 두 개 줘. 여기 방이시장인데 여기 근처에 참기름 짜는 육회집이라고 맛있는 데가 있다 그래서 딱 참기름이 떨어져서 참기름을 사러 가고 있어요. 여기였던 것 같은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을 했다는데. 안녕하세요.
네, 오세요. 안 들어가지고.
아, 그래요?
원래는 안 파는데요.
없어요?
지금 없어서 안 파는데 있는 것 좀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운 사이즈예요. 부담스럽지 않은. 이렇게 해서 8,900원. 너무 괜찮다. 그래도 마지막 겨우겨우 조금 있는 거를 얻어서 구매를 했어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밑에 것도 생갓인데 이거는 묵은 밭을 얹어놔서.
네. 네.
네. 진짜 맛있겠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늘 플리마켓에 오신 분들이 갖다 주신 건데 맛있게 잘 먹을게요. 향 너무 좋다. 향 느껴지지 이제? 막 올라오지?